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제 블로그 함께 볼게요. 담보대출 셧다운 기사 들어가 볼게요. 담보대출 상위 10곳 중 7곳 담보대출 셧다운, 저신용자 불법 사채 내몰려, 캐피탈 저축은행 신규대출 중단, 서민 발동동, 연체율 급등에 대부업 창구 마감, 비제도권 고금리 신용대출 몰려, 정부 채환펀드 우량채만 사들여, 중소 캐피탈사 자금조달 어려워. 이금융권과 대부업계가 신규대출 취급을 중단하면서 연말 저신용 서민들이 불법 사채시장에 내몰릴 위기에 처했다. 당장 연말 만기가 도래해 상환해야 할 대출이 많지만 신규 대출이 안되면서 돌려막기가 쉽지 않은 다중채무자들은 불법 사채라도 쓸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금융권 입장에선 자금조달 금리 급등으로 돈을 빌려주면 손실이 나는 구조여서 당국이 개입하기도 사실상 어려운 처지다. 채환펀드마저 AA 등급만 매입. 금융당국과 업계에 따르면 회사 신용등급이 A급 이하인 캐피탈사들은 현재 회사채를 발행하지 않고 있다. 지주회사 산하인 DGB캐피탈, 메리츠 한국투자캐피탈 등만 지주사 보증사채를 근근히 발행할 뿐이다. 캐피탈사가 사채를 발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대출 영업에 필요한 돈을 구하지 못한다는 뜻이다. 예금 기능이 없는 캐피탈사는 회사채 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한다. 하반기 들어 글로벌 긴축이 가속된 가운데 레고랜드 사태 등으로 자금시장마저 경색된 영향을 그대로 받았다. A등급 캐피탈채 3년물 민평 평균금리는 지난해 말일 3.146에서 26일 기준으로 6.9로 2배 이상 치솟았다. 회사로선 발행 시 3년 뒤 지급해야 할 이자 부담 탓에 발행 자체를 하지 않는 것이다. 캐피탈사 관계자는 여전채 금리가 6%대 발행한다 해도 수요가 없다며 사실상 12%는 돼야 시장에서 소화가 될 지경이니 자금 조달이 되겠느냐고 하소연했다. 그는 또 최근 돈을 빌리러 오는 차주들은 다중채무자나 연체 이력이 있는 이들이 상당수로 지금 빌려주면 떼일 가능성이 크다며 불보듯 뻔한 부실을 감내하고 대출을 해줬다간 오히려 당국의 관리 대상에 오를 수 있다고 덧붙였다. 정부가 운영 중인 채권 시장안정펀드가 캐피탈채를 매입하고는 있지만 AA 등급 이상만 사들이고 있는 것으로 파악된다. A등급으로 매입 대상이긴 하지만 차환 목적을 위한 사채만 일부 매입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회사 등급이 낮은 중소형 캐피탈사들의 어려움이 이어지고 있는 배경이다. 실제 연체율이 급등한 것도 이금융권이 대출문을 걸어잠근 이유다. 이는 캐피탈사뿐 아니라 저축은행과 대부업체도 대출문을 걸어잠근 요인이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비은행의 신용대출 등 기타 대출 연체율은 지난해 2분기 1.45로 저점을 기록한 뒤 올해 3분기 1.66으로 9개월 만에 0.21포인트 급등했다. 지난 10월 중순 이후 연체율이 급등하고 있다며 신규 영업을 중단한 곳 대부분은 리스크 관리를 위한 조치라고 했다. 당국 관계자도 올해는 대출 총량 규제 이슈가 전혀 없다며 기존 차주 연체율이 오르면 자산을 늘리기보다 신규 영업을 중단해 일단 현금을 확보하고 리스크 관리에 나서는 게 낫다고 판단할 수 있다. 특히 대부업계 상황은 심각하다. 대부업 차주 특성상 다중 채무자가 많은데 신규 영업 시 이들 채권 관리가 안 될 정도로 연체율이 치솟았다고 업계 관계자들은 입을 모았다. 그 결과 상위 10개 업체 중 5곳이 신용대출을 중단했다. 저축은행 중저신용자 대출에 대한 기준, 여전사, 할부금융사죠. 작년과 올해 기준에서 이렇게 상반된 내용입니다. 대부업체에서 담보대출도 받기 어려워. 상황이 이렇자 서민들은 대부업체에서조차 돈 빌리기가 어려워졌다. 대부업계 10곳 중 7곳이 담보대출 문을 걸어 잠근 게 이를 방증한다. 집값이 떨어지면서 후순위로 취급하는 대부업체 주택담보대출에도 대출 여지가 급감한 탓이다. 문제는 저소득층, 저신용자의 불법 사채시장으로 내몰리고 있다는 점이다. 실제로 급전이 필요한 서민계층을 대상으로 한 불법 사금융 피해 사례는 늘고 있다. 금감원에 따르면 지난해 불법 사금융 상담 신고는 9,238건으로 전년 대비 25.7% 증가했다. 최고금리 초과와 불법 채권 주심 급증했다. 이런 흐름은 올해도 지속하고 있다. 올해 1분기만 하더라도 불법 사금융 피해 상담 신고는 2,000건을 돌파했다. 업계는 금전 수요가 높은 취약차주일수록 피해 정도가 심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돈 구하기가 급한 취약차주들이 금융권과 대부업체를 다수 이용하고 있는데 제도권 안에 있는 고금리 대출 창구마저 닫히면 비제도권 금융시장으로 밀려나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한국금융연구원 보고에 따르면 6월 기준으로 법정 최고금리에 근접한 고금리 신용대출 이용 가구 중에서 취약가구 비중은 84.8에 달했다. 연 4% 이하 저금리 신용대출 이용 가구 취약계수는 8.9% 뿐이다. 고금리 신용대출 가구 중 다중채무 비중은 48.6으로 나타났다. 최근 주요 대출 홈페이지에서 저신용자들이 불법 사금융을 이용하기 전 마지막으로 찾는 소액대출 문의나 광고도 다수 게재되고 있다. 해당 홈페이지들은 무서류 무방문으로 소액대출 가능, 30만원 대출 가능한가요? 등이 글이 여러 건 올라왔다.
대부업체 관계자는 돈줄이 마른 상태에서 이금융권과 대부업계가 신규 대출을 중단하면 이를 활용하던 저신용 모두 불법 금융시장으로 발을 돌릴 수밖에 없다며 신용이 상대적으로 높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은행권에서 돈을 빌리기 힘든 다중채무자들이 많은 상황이라 이들도 불법 금융시장으로 내몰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했다. 서대웅 기자 고생하셨습니다. 이 금융권 중 캐피탈사 그리고 저축은행도 자금 조달이 어려워서 신규 대출을 중단하는 그 과정이 있고, 그 이후 대부금융권도 자금 차입에 어려움이 있어서 신규 대출을 중단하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등급이 조금 낮은 금융소비자들이 대출을 찾을 수 있는 문턱이 많이 좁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이 기준금리에 대한 이슈이죠. 하루속히 기준금리가 내려감으로써 얼어붙은 이 금융시장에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간단히 기사 공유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조금 날씨가 풀리나 했더니 오늘도 추워지고 오후는 더 차가워진다고 하는 것 같아요. 항상 출퇴근길 또 미끄러운 바닥 잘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또 우리 중국 친구 또 스모구님이 또 출장 온다고 하니까 또 미세먼지 차단되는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야외 활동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즐거운 하루, 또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할게요. 위원님들 화이팅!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대출은 대출총리. 국내 1호 대출디자이너.